네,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라인하르트 잡아봤어요. 하바나, 이거 위도우 맵이죠. 그래서 그냥 뭐 거의 포기하다시피 라인을 잡았습니다. 라인 포지션 한번 보시군요. 전진하죠, 계속 그냥. 미친놈이에요, 거의. 라인을 올리는 거죠, 이게. 라인을 올리니까 위도우가 프리 딜이 나와버렸죠. 예. 정 위도우를 잡아줬네요.
반갑다.
1대1 싸움 살짝 하는데, 예. 그냥 무시해줍니다. 좀 하긴 하지만 <clears throat> 여기 또 라인 살죠. 미친 포지션이에요, 지금. 지금 파밍해줍니다, 지금 파밍.
아무도 내게서 숨지.
겐지한테 먹혔죠.
건방지,
이렇게 뭐 메인팀 터졌으니까 뭐 할 수 있는 거 없어. 정 윈스턴 나왔네요, 윈스턴. 윈스턴의 라인하르트.
빨리 경유지.
사실 이 맵이 윈스턴이 별로 안 좋아요. 맵이 너무 넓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건방지, 건방지,
나이스 방벽이요. 저는 뭐 메인탱 잘라줬다는 것만으로 만족해야 되고. 잠시만. 우리 팀이 되게 지금 숫자가 많잖아요? 그럼 용검 뽑았을 때 그냥 망치 휘둘러 주세요. 데미지 1이라도 좀 넣어야 돼. 겐지는 피가 200이에요.
건방지,
얼마 안 돼요. 망치로 3방 때리면 좋습니다.
아무도 내게서 숨지.
자, 라인 싸움에서 완전히 뭐 우위를 점했어요. 이 정도면은. 이제 뭐 비빌 게 딱히 없기 때문에.
건방지.
자, 위도우 빡치니까 때려줘요, 위도우. 자, 자탄을 조금 급하게 쓴 모양이 있는데 자리야 생각에는 윈스턴 잡고 갈 생각이었나봐요. 아이고, 너무 아깝다 이거. 자, 입구 농성이 이제 끝났으니까 화물을 좀 밀어주세요.
아무도 내게서 숨지.
이거 케어가 정말 좋네요. 타이밍 살짝 잘못 돌아간 것 같죠? 망치 막아서. 약간 우리 팀 라인이 방벽을 잘 안 들잖아요. 그러니까 상대방이 방벽을 언제 들지 타이밍을 못 재는 거예요. 내가 망치 쓰면 쟤 계속 망치 휘두르고 있겠지? 그런 심리전을 펴는 거죠. 근데 S급 라인은 뭐야? 망치를 휘두르면서도 상대방의 궁 상태를 생각하면서 언제든지 방벽 칠 준비를 해야죠. 무작정 망치를 막 휘두르는 것도 아니고 라인을 앞으로 잡는 것도 아니에요. 이거. 라인을 앞으로 잡으면 좋은 점이 상대방 위도우나 뭐 맥크리 이런 거가 공격 각이 되게 좁아져요. 그래서 우리 팀을 보호할 수가 있다고, 넓게. 뭐 겐지나 뭐 둠피스트 이런 조합에는 조금 약하겠죠. 라인을 앞으로 잡으면. 이렇게 여기서도 방벽을 계속 앞으로 펴주면은 있잖아, 맥크리가 딜각이 안 나와버리잖아요. 위도우도 그렇고. 네.
상대방 둠피스트 나왔죠? 윈디고. 윈디가 여기서 왜 안 좋은지 한번 보세요. 한번. 윈디가 뛰면 화물에는 누가 있어요? 아나, 솔저 뭐 이런 사람들밖에 없죠? 그럼 저 둘이 라인과 싸워서 이길 수가 있을까요? 네? 물론 뭐 둠피스트가 나오면 달라지긴 하지만 얘기가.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뭐 용검도 잘렸고 우리 팀은 이제 뭐 라인궁에다가 초월, 비트 3일이에요. 상대방은 원일이네. <clears throat> 생존궁 써주고. 라인이 뭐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네, 야타 생존궁이었기 때문에. 화물 근처에 가야 되는데 못 막아줬죠, 라인이. 라인이 그러니까 앞라인을 잡으면 이게 문제예요. 못 막아. 자폭을 못 막아요. 이런 점은 좀 단점이긴 해요. 근데 이게 사실 앞라인을 잡는 게 아니라 화물에는 붙어야 되긴 하잖아요. 그죠? 기세 싸움에서 밀려버리면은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좀 안 되는 게 맞기 때문에 앞라인으로 잡은 거고, 예. 얘네도 자꾸 라인을 올리네요. 계속.
나인데.
아, 라인이 뽕을 썼는데 할 수 있는 게 없어갖고 뭐 죽어야죠 뭐. 궁 파밍하고 뭐 죽었다고 뭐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자, 자리야 에임이 좋네요. 자탄 되게 잘 들어갔고요. 네. 윈스턴을 저거 바꿔야 돼. 내가 이 맵을 해봤는데 윈스턴으로 한 5, 6번인가 해봤는데 다 졌어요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자폭을 잘 못 막아요. 앞라인으로 자탄 잡다 보니까. 저 둠피스터는 딜러예요, 탱커예요? 진짜로 죽지를 않네. 뽕라인 대지분쇄로 뭐 한 타임 막아낸 것 같아요. 아나까지 잡고 가려고 하는데
목표를 포착했다.
이런 나쁜 빡빡이가 있나? 자탄이 또 돌았어요. 와, 굉장히 잘하는 저거야. 재워봐, 재울 수 있나? 재워봐, 재워봐. 잡으면 되잖아. 나이스. 자, 저렇게 뛴 다음에 한번 내려 뛰기 하는 그 방향을 예측해서 돌진을 쓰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위도우 프리 딜이 나와줘서 우리 팀 위도우가 대갈길 날렸죠.
파라가 나왔네.
남은 시간 30초.
약간 적팀에 뭔가 딜러가 많을수록 라인 방벽의 장점이 부각되는 것 같아요. 딜러들의 딜각을 계속 최소화시켜주니까. 아, 참 너무 취약해 하바나가 이 자폭에 숨을 데도 없고 진짜 취약한 것 같아요.
추가 시간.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난 초월로 비볐고 그 나와줬고 힐러가 버텨주고 참 나오죠. 예. 뭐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하바나에는 디바궁이 취약한 게 맞아요. 그리고 위도우가 너무 빡센 맵이고 윈디는 하지 마세요. 그리고 3일이 좀 좋은 것 같긴 해요. 해보니까 2일보다는 3일이 조금 경기에서 많이 이겼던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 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